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몽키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성비 노트북을 하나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제품은 레노버의 아이디어패드 S340-14API 모델입니다. 네, 14, 15 해가지고 15인치도 있고 14인치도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14인치를 좀 더 선호해서 14인치 모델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암드사의 CPU가 장착되어 있어요. 라이젠이라고 하죠. 그게 장착되어 있고 그래픽카드는 베가 8이 내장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SSD, NVMe를 지원하는 SSD가 탑재되고요. Full HD, IPS 디스플레이를 지원합니다. 네, 무게는 1.4kg이고요. 180도 힌지, 그리고 돌비 오디오를 지원하고 배터리는 최대 8시간, 프라이버시 카메라 커버, 추가 디스크 확장이 가능합니다. 네, 본론으로 들어가면 이 CPU가 어느 정도의 성능을 가지고 있냐면, 네, 인텔 i5 8250보다 여긴 최대 28% 빠른 속도라고 되어 있는데 거의 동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벤치마크를 보시면 CPU 싱글 코어의 속도는 인텔의 8250이 조금 더 빠르고 멀티는 이 라이젠 5가 좀 더 빠른 걸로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편하게 보시면 그냥 동급이다, 큰 차이 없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다만 내장 그래픽에선 조금 차이가 날 거예요. 요새 인텔의 내장 그래픽도 좋아졌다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내장 그래픽은 암드사가 조금 더 좋다. 그래봤자 내장 그래픽이라서 뭐 배그를 원활하게 돌릴 수 있을 정도는 안 될 거예요. 하지만 오버워치, 하옵 정도로는 원활하게 돌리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이것보다 떨어지는 인텔 5세대 내장 그래픽으로도 오버워치 하옵을 돌리고 있거든요. 램만 듀얼 채널로 구성해 주신다면 이 모델로 오버워치 정도는 돌릴 수 있을 거예요. Rapid Charge 기술을 탑재해가지고 15분 만에 2시간 사용 가능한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답니다. 네, 여기 최대 8시간이라고 나왔는데 이게 모바일마크 2014 기준이거든요. 그럼 여기서 좀 몇 시간 빼야 될 거예요. 저는 그냥 넉넉하게 반 정도 깎거든요. 그러니까 4시간 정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짜잘한 것들은 다 넘어가도록 하고요. 요게 레노버 S340 모델은 인텔 칩이 장착된 모델도 있어요. i5가 장착된 모델이 이 모델보다 10만원 정도 더 비싸요. 10만원 정도 더 비싼데 다른 건 거의 똑같거든요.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이 모델은 10만원 더 싸지만 IPS 디스플레이가 장착돼 있고 밝기가 250니트죠. 그런데 인텔 칩이 장착된 모델은 TN 패널에다가 220니트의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이 제품의 장점이 뭐냐면 여기 무게가 1.49kg라고 나와있죠. 인텔 칩이 장착된 모델은 1.69kg예요. 인텔 CPU가 더 무거워서가 아니라 그 가이드라고 하죠. SSD 가이드가 좀 더 무겁은 게 장착이 돼 있어요. 거의 똑같은 모델인데, 그래서 가이드를 제거하면 둘 다 1.44kg으로 동일하지만 가이드가 장착돼 있을 때는 얘는 1.49, 인텔 칩이 장착된 정확한 모델은 S340-14IWL이거든요. 걔는 1.69kg이다 라는 거죠. 반면에 얘가 좀 후달리는 부분은 배터리는 똑같이 52Wh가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얘는 최대 8시간이죠. 인텔 칩이 장착된 모델은 최대 13시간인가 12시간인가 하여간 10시간이 넘는 걸로 나와 있어요. 그것도 반 쪼개보면 5시간, 6시간이지만 그래도 4시간보다는 조금 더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그게 인텔 칩의 장점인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이렇게 가성비 노트북인 레노버 S340-14API 모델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여러분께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